안녕하세요, 준호입니다. 오늘은 전비 투명 슈법에 인페르노 드래곤을 섞은 조합입니다. 공격 영상을 보면서 인드 조합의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9시에서 전투 비행선 투입합니다. 10시는 일렉으로 길 정리합니다. 11시에 킹퀸 투입합니다. 11시에서 12시 라인으로 벌룬, 인드, 워든 넣습니다. 로챔은 쓰지 않습니다. 홀, 투석기, 석궁, 인페, 독수리 타워 등 중요 핵심 방어 타워들은 대부분 체력이 높은 편입니다. 이런 체력 높은 건물들을 처리할 때 인드가 좋습니다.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인구수가 30인 일렉은 혼자서 싱글 인페 처리가 어렵습니다. 인구수 30이면 인드는 2마리입니다. 하지만 인드 2기는 싱글 인페를 충분히 제거합니다. 왜냐면 한 마리가 몸빵하는 동안 다른 한 마리가 full charging이 되면서 싱글 인페를 녹여버립니다. 니가 가라 하와이 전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마리의 희생으로 조직 전체를 살리는 전략입니다. 홀에 인드 한 마리만 붙어도 워든 스킬이나 얼음을 잘 이용하면 홀 제거가 가능하다는 것도 굉장히 큰 이점입니다. 유닛 한 기에 얼음 마법이나 워든 스킬을 지원해줄 때 홀 제거가 가능한 유닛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입니다. 인드는 시간만 주어진다면 어떤 유닛보다도 공격력이 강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법의 구성은 공격보다 방어 위주입니다. 인드를 잘 지켜내는 것이 곧 완파를 달성하는 것입니다. 유닛 투입은 그냥 일자로 쭉 뿌려주시면 됩니다. 치유 물약과 얼음 마법은 강력한 공격력을 가진 방어 타워를 만날 때 써주시면 됩니다. 전비 투명 슈법으로 초반에 정리하실 때 무리하게 홀 근처에서 큰 이득을 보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차피 인드의 공격력이 강력해서 홀 파괴를 잘하기 때문에 공중 공격이 가능한 방어 타워들이 많은 곳에 전투 비행선을 놓으시면 됩니다. 지금 공격도 전비 투명 슈법 파트가 끝났을 때 투석기 2개, 홀, 인페 2개, 대공포 3개가 남았지만 로챔을 쓰지 않고도 완파를 해냈습니다. 전비 파트에 쓰고 남은 투명 마법은 워든이나 인드 등 중요 유닛을 방어하는 데 쓰시면 됩니다.
8시에 전투 비행선 넣습니다. 9시에 일렉을 넣습니다. 6시에 킹퀸 넣습니다. 6시에서 8시 라인으로 벌룬, 인드, 워든 넣습니다. 로챔은 피니시로 사용합니다. 만약 지금 전투비행선이 들어간 곳에 대형 폭탄 2개가 있으면 끔찍한 일이 벌어집니다. 어지간하면 대형 폭탄 2개가 있을 것 같은 곳에는 전투비행선을 보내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번 리그전에서 대형 폭탄 2개를 밟아서 망했습니다. 투명 마법은 사실 3개만 있어도 주변 정리가 어느 정도 됩니다. 하지만 슈법들이 토네이도를 밟을 때를 대비해 투명을 4개 챙겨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투명도 슈법에 넣었을 때 이득이 생긴다고 판단하시면 추가로 넣어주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득이 크게 없을 때는 마지막 투명은 아껴두셨다가 본대 파트를 보호하는 데 쓰시면 됩니다. 전비 투명 슈법의 가장 최악의 사태는 전투비행선이 토네이도에 걸리는 상황입니다. 그럴 땐 재빨리 투명으로 전투비행선을 숨겨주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저처럼 손이 느린 분들은 투명 마법을 누르는 순간 종이 비행선이 터져버립니다. 따라서 전투 비행선을 넣을 곳을 고르실 때 가장 큰 이득을 볼 수 있는 위치에는 각종 함정들이 많기 때문에 두 번째로 큰 이득을 낼 수 있는 곳에 넣으시면 그나마 끔찍한 상황을 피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유닛들과 달리 인드는 공격 쿨타임이 없습니다. 공격 쿨타임이 긴 편인 일렉의 경우 후반부에 워든과의 호흡이 잘 맞지 않는 편입니다. 일렉이 숨만 쉬다가 끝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일드는 연속적인 공격 형태이기 때문에 워든과의 호흡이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앞으로 전비 투명 슈법 영상을 몇 개 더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